파이팅.
가보자. 레드 때 좀 시원하게 해야 될 듯?
여다 여다 기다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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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말기 일기 벙커.
기다려봐 기다려봐 기다려봐. 에이 잡아줄게.
정현석 필.
녹디 녹디 있으니까
형 걸렸어.
아 일문들 일문들 일문들.
그 벙커, 벙커에서 쐈어.
블루팀 승리. 야 머리 A A 돌 A 돌. 아 빨리 가봐 좀. 현섭이 형 필이야.
일기 일기 일기. 일기
야 현섭이 형 필.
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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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.
자기 자기 삐고.
아
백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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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기 백창 사기.
간다.
나 전, 전난 노려줄게.
가볼래?
이기 사기 이기 사기 이기 사기.
이기 필 이기 필.
오, 야, 야, 야,
이기
앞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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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앞장.
미션 실패. 블루팀 승리.
설대 깎아줄게. 설대 깎았어 얘들아. 설대 깎았어.
머리 없는 거 아니야?
설대 필이야. 설대 필이야. 필이야 필이야.
살살살살살 살살 살살
안 잡을게 안 잡을게 안 잡을게 안 잡을게. 아이고.
미션 성공. 레드팀 야 설대 죽인 거 아니었어?
일문 앞이었어.
니들?
아니.
설대 필.
아 나 나 설대 있는데 폭탄 설치했어. 나이스. 아 존나 웃기네.
비포.
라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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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플.
천천히. 천천히 해봐. 천천히 해봐.
팔았다 팔았다. 일기 드릴게요. 야 빼지 빼 빼. A 먹었어 A 먹었어?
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오케이.
얘들아 이거 시간 쓰자 시간 쓰자.
쳐다봤다. 야, 머리까지 머리까지. 머리 머리 있어. 머리 녹디 아니면 녹아. 녹디
아 녹디야.
벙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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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
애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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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해. 서래 서래 서래. 잡고 설 잡고 설.
나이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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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 기성 빼 기성 빼.
얘
이 새끼 폭 없어.
안 보여 안 보여. 다 보고 있어.
A 빼고 일기 일기.
바로 앞에 바로 앞에. 칠십.
나이스.
그렇지. 나이스. 가지고 놀아 그냥.
어, 가지고 놀아.
어려워 만져줘.
나이스 가자.
나이스.
어. 앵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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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앵글에다가
됐다. 됐다. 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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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기. 바닥 없어. 이 층에 바닥. 이 층에 바닥.
한 대만 치면 한 대.
나 일문 주도 다 보고 있어.
일문
일문 일문.
나이스.
나이스.
잘했어.
아.
나이스.
야, 느낌이 근데 오늘 안 질 것 같다 이거 방심만 하면. 어려운데.
다운이야. 그럼 가면 돼 가면 돼 가면 돼.
가자, 가자.
끌라 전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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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전난.
따 따 따 따 따.
백장 백장이야.
폭 조심, 폭 조심, 폭 조심.
백장 백장. 앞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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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람은 좋아요.
앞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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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용락이. 앞장 용락이. 야 일문 일문 사람 좋아 보여 필.
야 천천히 해봐. 어.
사람 좋아 보여 필이야.
앞창 앞창.
아 미안. 일문 째고 있다 오빠.
야 이 층 돌에 이 층 돌에.
야 용락이 사람 필인데?
하나 앞창 다운이고 얘 먹으면 돼.
야 야.
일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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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문.
A로 가면 돼.
A 먹었어.
나이스. 얘, 얘 백창
일벽이었어 일벽. 야 삼기 삼기 형 삼기.
중통 살려야 돼.
야 삼기야 잡을까 그냥?
어 잡아.
잡아도 돼.
어 잡는 식 하자. 잡는 식 하자 얘들아.
알바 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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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통 앞쪽 저 설에 설 필이야 필.
롱설해 롱설.
기술 얼마 들어요?
그렇지.
캐치위!
야테이.
You son of a bitch!
이발 네가 센스로 나한테 안 돼. 괜찮아. 센스로 나한테 안 돼요. 게임을 이겨주잖아.
자 이번에 나, 나오는 거 다 체크하고 가자.
나이스.
아.
패스 머더필.
A 조심해.
얘들아 패스 머더필.
형, 야, B 하나 있을 거야, 지훈아. 어, B 하나, B 한 개 봐. B 한 개 볼게.
쇼스나도 필. 쇼스나도 필.
버렸다, 버렸다.
어, 어.
삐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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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끗,
아, 오케이.
패스 필. 패스 필.
삐끗, 삐끗,
나이스, 지훈이.
나이스!
나이스.
삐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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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층, 이층, 이층.
야, 이 층, 이 층 필, 이 층 필, 이 층 필. 맞나?
삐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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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층, 삐끗, 이층.
앵글 봐줄게, 앵글 봐줄게.
삐크 이 층, 삐크 이 층.
삐끗, 이층, 삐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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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끗.
나이스. 아 너무 좋다.
삐끗.
아.
어 좋았어. 어.
응.
삐들었다, 삐들었다.
삐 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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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,
나이스.
삐끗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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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끗,
야, 하나, 하나, 하나.
따다다다, 이층 조심, 이층 조심.
삐끗.
나이스.
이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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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층.
이 층, 이 층,
야,
이층, 와, 와, 왜 맞아 이거? 이층.
야, 와리, 와리. 내려간다, 내려간다, 내려간다.
어, A 봐, A 봐, A, A 보고 보면 돼.
대박으로.
얘 폭 없잖아.
뭐야 왜 맞아?
폭 없잖아.
피 몇이야?
포 없어, 피백, 피백.
피 백이야, 피 백.
이 층 클. 이 층 클.
폭 없다고?
어, 포 없어, 포 상거리 포 썼어.
A 조심.
나이스.
나이스.
셜링이 오히려 떨어진 게 있어 있어. 백창 가서 오래 끌었어.
사이폭?
이층 포.
인사플.
아기, 아기.
이포, 이포, 삐 들어왔다, 삐 들어왔다.
필, 그런 거 필, 짜!
필.
삐 까다, 삐 까다, 삐 까다,
삐 들어왔다.
머리 머리 머리.
필, 삐 까다, 필, 삐 까다, 필.
아.
머리?
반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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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피.
머리 뛰었어 이거.
야, 필, 반필에 필이야.
머리 뛰었어.
이거 A로 뜬 애들, 얘들아.
어.
나 이거
삐꾸 반피야.
괜찮아 나.
어. 네, 네.
나 폭 있긴 한데.
관계 내려가. 어, 내려가.
설대포 까야 돼.
여기 끌렸어?
나 설대폭 갈게, 설대폭 까봐, 형.
아, 필 있다.
설대폭 타, 타이밍 계속 가봐. 나도 하나 있어.
합시다, 합시다.
롱길.
머리, 머리, 머리. 눈길에 홀 있잖아 이거.
설대클, 설대클, 컨디, 컨디.
야, 컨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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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컨디.
컨디.
아, 설대 갔다 이거.
와 이게 안 맞아?
설대 갔나 봐. 설대 갔나 봐. 머리에 설대야, 머리 설대.
머리, 머리 싸필, 머리 싸필.
머리에 설대.
내가 피, 내가 피, 내가 피, 내가 피, 내가 피, 내가 피.
야, 피 치면.
아, 설대 안 돼요.
아, 피만 피만 아,
아 씨발.
나 피, 어.
아, 삐꾸가 안 죽었다, 씨.
그냥
나 이 층만 볼게, 몰라. 이 층
나 올라왔어?
어.
올라왔어.
다시 왼쪽.
아기 조심하고.
아. 이거 그 브리핑만
형, 나코스 폭이에요.
야, 폭 들었다, 폭 들었다, 와리 폭 들었다.
지훈이 형.
브리핑만 해줘도 돼. 브리핑만 해줘.
폭 들었다고? 사이, 사이, 사이폭.
아, 폭 들었다, 폭 들었다.
삐꾸 다
삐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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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꺼,
B B B
와리, 와리 있다, 와리 있다.
삐꺼.
와.
나이스.
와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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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대, 두 대, 두 대, 두 대.
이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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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층.
나이스.
아, 나이스.
아, 타이밍
나이스.
나이스!
이거잖아.
나이스.
첫판, 첫판 이겼어.
존나 뻔하네 이 새끼 보돌이 새끼들 그냥.
어, 뻔하다니까? 어, 보들이 새끼들.
어, 보돌이 새끼 존나 뻔하네.
어, 어. <laughs>
그것 때문에 삐꾸 폭 갔어요.
머리 머리 머리
삐꾸 삐꾸 비
피백 피육십, 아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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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
육십에다가
형, 기다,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머리 그대로, 머리 그대로.
머리 머리.
거기 오른쪽.
야, 피육십, 피육십, 아, 이걸 뭐야.
어, 나이스.
용락이, 용락이야, 용락이야, 형.
어 B야. 알았어.
영락.
어.
털 안 할 것 같은데? 나 중통 나오는 것 쪽에 있어.
어.
얘 어디였는데?
얘 삐입고 있어, 삐입고.
예.
어딘지 몰라. 존나 오래전이야. 나 죽을 때야. 머리 잡.
나 그냥 삼 밀리 갈게. 문제야. 중통 나오는 거.
그냥 둘 다 일 대일이라고 생각하고 해 일단은.
선배 간다고?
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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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
성공. 블루팀 승리.
A 버린다, A
이게 맞게, 맞게.
이층
버린다.
아, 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, 이 친구 올라와야 돼.
삐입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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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입고. 이거, 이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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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
빽자, 빽자, 빽자! 야, 중타, 중타, 일박 조심, 일박 조심.
아웃코스, 아웃코스.
상기, 상기.
뭐 하나 더, 아웃코스 하나 더 있네? 나이스. 일 대 일 대 일. 얘, A, 얘,
얘 이 층에서 멀리, 이 층, A 간 거지.
A, A 간 거.
이 층에서 폭도 없다, 얘.
어, 컨디다.
컨디 있다.
어.
어이구.
예? 진짜 뭐예요?
뭐야?
왜 그래요?
미션 성공.
나이스 감무티.
아 존나.
한번 보자.
그래서 바닥 폭 뛰게 되냐?
야 홀드 홀드.
일산 일산 몰라.
아, 나 그냥 답방 먹을게. 답방만 먹을게.
먹었어 얘네.
여기 갈게.
아니 아니.
용락이 개피야.
답방. 답방 땅.
나이스.
흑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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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흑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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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 홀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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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나가도 되는데.
어디간데? 아.
애 뛴다. 뭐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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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정면 클.
나 정면
다시 볼 수 있나? 양팀.
와, 나 보고 있어.
아스냐 나.
두 대 두 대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줘야겠다 지금.
그러니까. 그러니까네 야 피포 두개 빻어.
잡아 잡아 쌌다 쌌다. 나이스.
조심 얘들아. 이거 히비아리 쪽 둘이야.
어.
필링이 와볼래?
두개 왔어.
필링 개크 놀래?
폭 하나 남았어 얘들아. 폭 하나.
너, 너 폭 있냐? 어디야?
나 있어 있어. 나 폭대기 할게.
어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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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랭이 받아.
네이드.
상대, 상대 스나 없다.
삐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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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깎게.
방금 삐치 올라 야 그래 삐 삐 삐 디귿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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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귿자.
야 양팀 필 양팀 필 양팀 필인데?
삐꼬들 삐꼬들 삐꼬들.
둘, 둘, 육 대
삐꼬 폭 하나 들어온다. 폭 하나 들어온다. 삐꼬 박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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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박스 박스. 나이스. 삐칭했다.
승리.
나 바닥 폭대기를 좀.
격자인데. 빡사가 되나?
나이스. 나 삐 갈게.
어, 야, 잘 막는다, 잘 막는다, 방금.
삐꼬
잘 막는다.
격자에서 라플.
아웃코스 폭대기. 삐뽀. 삐들었다.
뭐 있어? 야, 올라플.
삐꼬 삐꼬 필 삐꼬 필 삐꼬포까지. 나이스. 이 층 하나 이 층 하나 더 이 층 하나 더. 삐꼬 이 층 삐꼬 이 층 삐꼬 이 층.
앞장.
어디야?
앞장에, 야, 야, 이기랑.
둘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 둘 다 필. 삐꼬 필 삐꼬 필이야.
삐꼬 삐꼬.
와.
오.
아 지훈 형이 존나 잘 뻥이는데?
야, 문학준이랑 다른데?
아 너무 잘 너무 잘한다.
다르다.
어디야?
이땅 상계 상계 상계.
내일도 해.
상기다 상기다.
댓글, 댓글, 댓글.
댓글 댓글.
나 돌려봐.
일문 나왔다. 사기 사기들 사기들.
둘, 둘, 사기들 사기들.
아 앞창 아.
앵글라카.
이 층.
아, 개끝이었어가지고.
끝이어서.
하나, 둘,
이 점 오 이기 이기.
상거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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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거리.
삐뽀 삐뽀.
상거리 상거리.
일기 일기 필 일기 필 일기 필. 일 점 일 점 일 점 오 필. 이 이 점 오 이 점 오 이 점 오.
상계 일문. 상계 일문 일문 일문.
앞에, 앞에, 앞에.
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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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기.
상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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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기. 제발, 나이스, 이래.
야 이 층 살아. 못 빠져. 이 층 살할게.
야 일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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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부실게. 야 나 따라온다. 나 따라온다.
나이스 나이스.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.
나이스 보지.
나이스.
나이스.
미션 성공. 레드팀 승리.
아 다행이다.
굿잡.
나이스 버스.
너무
이게 팀이야.
야, 잘하고 있어. 아니, 나이스, 나이스, 나이스.
으차!
그렇지.
가자. 하나 둘 셋.
녹아. 나이스.
그 필. 아 씨발 조포록샷. 야 용락이 필. 용락 일만 일 빼고 오면 필이야.
나이스. 에이버 에이버.
이기 이기다 이기다.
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 천랭이.
야 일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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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명.
일문병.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에이 먹었어.
일병.
하나 슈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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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팅.
오른쪽 오른쪽. 준아 오른쪽.
하나 슈팅이야. 느려 느려.
잡아야 돼 잡아야 돼 잡아야 돼.
아, 아,
사기.
와.
아, 뭐는데, 아.
그리고 닌자
그거랑 일문.
이거 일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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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문.
닌자.
일문 포카.
사기폭. 아, 아 죽었다 죽었다.
뭐야 둘인데?
아,
얘 피백이야.
둘이야. 에이 사기 사기.
어 육십인가? 나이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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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쇼스나 쇼스나.
나이스.
야 나 삐 가봐. 삐 가봐 삐 가봐 삐 가봐 삐 가봐 삐 가봐 삐 가봐.
야, 나오겠다 나오겠다 나오겠다. B 나오 나왔다 나왔다. 안돼 안돼 안돼.
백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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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클.
따따따따따 뽑았다.
괜찮을 거야?
삐 가봐 삐 가봐 삐 가봐 삐 가봐 삐 가봐.
가라고 지금?
일 강까지 A들 A들.
어.
삼 밀 삼 밀 삼 밀 삼 밀 정면.
삐 가봐. 준비.
삼 밀 정면 바닥 삼
삐 하나 삐 하나야.
아, 필됐다.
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삼 기 하나.
따따따따 살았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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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게.
나이스 나이스.
오지마 오지마.
나이스. 얘 필 아니야. 얘 필 필 필. 설 먹어야 돼. 설 먹어야 돼. 설 설 설. 나이스.
나이스 나이스.
피따길 피따길 일 퍼 일 퍼 일 퍼 일 퍼 일 퍼.
사기야.
일병 일병 피따길.
진짜 아니 헤드 개토해 진짜.
그, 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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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더, 나이스.
삐삐삐삐삐삐삐삐삐. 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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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기. 필 필 필 오십 필 오십. 몸폭이야.
피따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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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따길. 나이스.
나이스.
핵폭탄이다.
일라 잘 막았다잉.
어. 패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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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패스
이게 몇 개야?
머리 못 막아?
패스 해쇼다 패스 해쇼 패스 하나 패스 하나야. 패스 하나.
머리 따 머리 따.
머리 다운. 됐어.
머리 없어?
머리 막았어.
나머지 피지 조심.
머리 머리 야 머리 머리 머리.
머리 머리 머리.
머리 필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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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 더 머리 하나 더.
머리 머리 하나 더 머리 써 하나. 일량 간다.
이거 B야 B B B 얘들아 B라고.
빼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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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고 하더.
삐끗다 삐끗다. 삐 둘 다 삐끗 둘 다.
빼고, 빼고,
야 삐꾸들 삐꾸들 A 없다 이 층 없다. 나머지 A 같은데? A, 야 A,
폭 안 맞았어?
머더 필.
A들 B들 A들 B들이야.
머더 필이야 머더 필이야.
A들 B들.
삐끗 하나 삐끗 정에서
빼고, 빼고,
없어.
필.
빼고, 빼고, 하더. 빼고 하더.
야 이거
두, 두 대, 두 대, 형, 두 대, 피 오십이야.
빼고, 빼고,
야 하나 안 보여.
삐롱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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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롱들.
삐롱 삐롱 삐롱. 나이스 나이스
머더 필이야 머더 필이야.
나이스.
플레이 좋았다.
나이스 뭐야?
나이스.
나이스.
뚜답.
삐렁클
머리 따, 머리 따.
패스
야야야 A 오더다 A 오더.
삐렁클 삐렁클 에이다 에이다 삐렁클 삐렁클.
삐롱클
삐 봐.
안 빨리면 이겨요.
삐꾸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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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꾸들. A 갔다 A 갔다. 이기 이기 이길기
인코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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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지 필, 인코스, 에이지 필.
야 둘 둘 둘 바닥 둘
이길기
이길기,
바닥 둘.
이길기 이길기.
이길기, 이길기, 이길기.
와 샤넬 봐.
어디야?
어디야?
피 오, 일기 필, 이기 필, 삼기 필이야. 아니.
삼 기 삼 기 삼 기
삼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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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삼기.
삼 점 오 사기로 가는 모션이야 마지막.
일문벽 조심.
삼십.
방폭 있다.
봤어?
사기 같은데?
자기?
이 점 오, 이 점 오, 이 점 오.
누가가 아웃이야 아웃.
어, 나 있잖아. 삼기.
삼기포.
아
나이스. 피 삼십이야.
나이스.
나이스.
다행이다.
씨발 안 보여. 뭐야? 피알씨표 켜야 돼.
정면 라플. 정면 정면 정문들.
에이 조심해.
에이셋 에이셋 에이셋
여기 갈게, 야.
야 삐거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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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훈아.
에이셋 패스 몰라 패스 못 봤어. 영화 패스 패스 한 거 같아.
패스 못 봤. 패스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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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
패스 머리 머리 머리
다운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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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.
머리 머리 끼 머리 끼.
쇼다 쇼다까지 쇼다까지.
가봐 가봐 에이 가봐.
쇼딘의 머리 머리에 쇼다 머리에 쇼다 머리에 쇼다
슈나 하나 더 슈나 하나 더.
머리 필, 머리 필, 머리 필, 머리 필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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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에 쇼딘 머리에 쇼딘.
뭐해, 이 형, 씨. 머리 필.
클리어.
나이스! 이걸 이겨!
나이스 우리 팀.
나이스.
화이팅. 끝내자이.
레디가.
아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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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 대명 A 대명 A 대명 A 대명 A 대명.
셔퍼 셔퍼 셔퍼.
머리 머리.
머리 사까지.
어, 창선 노렸다. 어우.
머리 사 있어.
설마 올라.
형에서 미친이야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아, 해참이 있고.
아 까비.
삐롱이야!
레드팀 승리.
머리 머리 머리
잠깐 잠깐 이거 말래.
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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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
머리 머리 깎았어 머리 다운이야.
아 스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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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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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나.
삐 봐야 돼.
삐꾸 삐꾸. 삐꾸 삐꾸 삐꾸.
쏘 쏘 쏘 쏘 에이클 에이클 아니야?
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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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. 나이스.
에이 몰라 에이 몰라 형 에이 몰라.
A 조심.
슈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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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슈트.
나이스.
나이스.
빼고.
승리.
사단에 왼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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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벽.
홀 호란데 호란데 호란데. 내가 뽑아줄게.
피구 피구 피구.
나이스.
블루팀 승리.
슛다.
슈다 슈다 에이 둘.
야,
삐 돌았다 삐 돌았다 하나 삐.
닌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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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닌자.
아나 포 없는데.
폭탄이 설치됐습니다.
커피 한 잔 해요.
아 설대함 있었는데.
삼사대.
어.
나 삐꼬 뽀뽀.
삐꾸 하나 삐꾸 낭티모 낭티모 삐꾸 하나.
나이스.
컸어?
내가 머더 할게.
삐꾸 삐꾸.
삐꾸.
나이스. 나 개까 할게 이제.
어.
머더도 필 머더도 필.
나이스!
나이스.
이라. 무도에 했던 천룡.
우리 팀 올 거 아니야? 아 우리 팀. 아.
아 이거 무지 필사는데 씨발.
아.
아, 이 보돌이들.
나와라. 아.
보돌이들. 아, 진짜 필초기야 진짜. 어, 없는데?
준영 이걸래?
아, 야, 나, 야, 기다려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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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봐.
야,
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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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길. 야, 이게 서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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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래 먹어야 돼! 아, 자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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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살. 나이스, 이라.
어땠어, 어땠어?
이라,
필이 형,
나이스, 랭이.
나이스 나이스.
통통 아니야?
야, 야, 에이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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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드,
살게, 살게, 살게.
준동이 준동이 피 준동이 피 나간다. 준동이 피 나간다.
어, 해봐, 피. 야, 진짜, 야, 야, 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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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.
나이스!
하는 거야?
아, 시원하게.
나이스, 나이스, 좋은데?
나이스.
야야야 안 피하는데?
야 그리고 야 쓰리깡 했다가 A 백업 중통에서 오는 거 같다.
일기필 일기필 양티모.
일단 일단 사십오 도 하나 있고.
피해도 피해도.
확실하진 않아.
피카 피카 하나 피카 하나 피카 하나 더.
B구 하나에 머리 보던 애. B구 하나에 머리 보던 애.
머리포 머리포 설대에서 머리포.
내가 받아 야 필 갈게.
어, 찍어줄게 찍어줄게. 앞장. 나 떴는데? 야 삐로 와 삐로 와 삐로 와 삐로 와. 얘 A잖아. 얘 폭 없어 바닥
설중 설중 설중.
설치됐습니다.
쇼쇼쇼쇼쇼 쇼쇼 존나 못사 이
미션
나이스.
나이스! 서든다!
미션 성공.
아, 잘 먹었습니다.
올라오세요. 올라오세요.
예.